우리가 어떻게 율법을 바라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은 오랜 교회사적인 질문이었고 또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혼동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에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략하게 첫 번째는 율법의 기능이 아닌 것과 그리고 둘째로 율법이 하는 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사도는 율법의 기능이 아닌 것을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시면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여기서 언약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디아데케는 유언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사람의 유언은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죠. 만약에 저희 부모님이 유언을 남기시면서 저에게 지훈아, 너는 가족이 5명이니까 내가 죽으면 5천만 원을 가져가라 라고 얘기하고, 저에게는 10살 어린 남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이가 30인데 아직 결혼 안 했기 때문에 너는 혼자니까 1,000만 원만 가져가라 라고 유언을 했다고 쳐봅시다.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이제 제 동생도 아이를 낳고 아이 한 두세 명 더 낳아가지고 나는 이 유언을 좀 수정해서 나도 애들이 생겼으니까 형이 받은 유산을 좀 떼달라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 유언은 바뀔 수가 없죠. 예, 상황이 바뀌고 시간이 지나고 조건도 바뀌었지만 그것이 다시 엎어질 수 없습니다. 17절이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약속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약속은, 정하신 약속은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실 때 땅을 주시겠다, 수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관계를 맺어주시겠다, 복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들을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복을 이 창세기 15장에서 약속이라는 형태로 아브라함에게 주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이제 쪼갠 고기를 펼쳐놓고 잠에 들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횃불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시죠. 원래는 이제 언약 당사자 두 명이 함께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서 돌아보고 누구든지 이 약속을 어긴 자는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 보편적인데, 아브라함은 건너지 않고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그 사이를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브라함 너에게 이러한 것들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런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땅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라는 그런 약속들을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셨고요. 그 이후로 아브라함이 상당히 많은 실수와 어떤 실패를 거듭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브라함에게 있는 그 언약은 깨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신실하게 아브라함에게 정체성도 설명해 주시고 아브라함이 장차 무엇을 해야 되는지 끊임없이 가르쳐 주시면서 믿음에 온전히 믿음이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약속대로 인도해 가시고 그 약속을 정말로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완전한 약속은 16절에서 이 언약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 자손으로 말미암아 성취가 되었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성취가 되었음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그 복들을 온전히 누리는 자. 아브라함이 받았던 약속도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와 땅과 그리고 온 교회와 그리고 복이 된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과 또 우리가 복의 근원으로서 복을 흘려내보내는 복음의 통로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받게 하는 그러한 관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러한 관계, 이러한 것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성취되고 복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의 이 명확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회에 여전히 혼란을 부추기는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 언약 이후에 모세 언약이 체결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의 그 언약 백성이 되려면 모세 언약의 율법을 다 지켜야 그 언약적 복을 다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모세 언약에서 수여된 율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다 지키고 그것을 유지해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 수 있다. 그러므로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율법의 규례나 율법을 따라서 계속 지켜야만이 너희가 언약 백성이 되고 언약 백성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는 것이 은혜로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율법이라는 조건으로 이루어진다면 아브라함 언약은 사실상 변경되는 거다. 폐기되거나 변경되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언약은 언제든지 폐기될 수 있고 변경될 수 있는 게 아니다. 사람의 언약이라도 그것을 변경하거나 폐기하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하신 약속은 변경되거나 폐지하지 못한다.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셔서 자신께서 아브라함과 그 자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성취되는 그 복들을 정말로 신실하게 자기 자녀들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속으로 주어지는 것이지 율법을 잘 지키냐 안 지키냐에 따라서 아브라함 백성이 되거나 하나님 천국 백성이 되거나가 아니다라는 것을 바울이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첫 번째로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통로가 아니다. 그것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왜 아브라함의 언약 뒤에 모세의 언약의 율법이 들어왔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목적과 용도로 모세 언약을 맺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을까요? 율법의 기능이 뭔지를 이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시면 율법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불법자임을 드러내고 우리가 완전하게 율법을 지킬 수 없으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자가 아니다, 거룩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내는 것. 우리 안에서는 도저히 율법을 다 지킬 만한 그런 선한 것과 의로운 것들이 우리에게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해 주는 것이 율법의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원래 어떤 사람인지 우리의 본성이 뭔지를 알려주는 건데 우리가 죄의 노예임을 알려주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완벽히 죄의 세력 안에 있어서 얼마나 우리가 외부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지를 율법이 우리를 계속해서 고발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일주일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는데 왜 우리는 주일날 그 회개 기도를 하죠? 나는 회개 기도할 필요가 없는데 일주일 동안 나는 잘 살았는데 라고 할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의를 다 지키고 율법을 다 지켰다라고 말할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사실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한 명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율법이 끊임없이 우리를 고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기능은요, 우리가 죄의 완전한 세력 가운데, 완전한 죄의 세력 가운데 완전히 갇혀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힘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밝혀주는데, 가령 이런 것이죠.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좀 산만하고 조금 불량해서 많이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쫓겨날 때는 부모님이 어떻게 쫓겨났냐면, 요즘에 그러면 큰일인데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약간 좀 옷을 벗겨서 쫓겨났어요. 속옷만 입고. 속옷만 입고 쫓겨난 이유를, 그때는 제가 속옷만 입고 쫓겨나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부모님이 왜 나를 이렇게 술 취하 모욕을 줘서 이렇게 내쫓나, 누가 지나가서 나를 보면 어쩌려고 해가지고 그 골목길에 딱 숨어갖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정말 부모님께서 속옷만 입히고 쫓아냈던 게 저보고 이제 속옷만 입고 자수성가하라는 게 아니고 도망가지 말라는 거죠. 불안하니까. 예, 저는 워낙 제가 자유분방하고 생각이 이상한 친구라서 옷 다 주고 돈 좀 쥐어버리면 저는 버스 타고 종점까지 가버리거든요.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가출을 해버리니까 부모님이 못 도망가게 하려고 이제 속옷만 입히고 내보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겁니다. 나중에 부모님이 나보고 집에 멀리 가지 말고 집 근처에 숨어 있다가 뉘우쳐서 부모님 잘못했습니다. 수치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라고 잘못을 고하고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거죠. 자수성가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율법의 첫 번째 용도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의 원상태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얼마나 더럽고 수치스럽고 할 수 없는 죄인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지 율법을 다 지켜서 자수성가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답이 없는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구원자를 필요로 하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없는 죄인인지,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의지가 얼마나 부족해서 나의 지혜로도 살 수 없고 나의 의지력으로도 살 수 없구나, 나의 지혜와 나의 의지는 항상 제약으로 치달아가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은 우리에게 첫 번째 그 용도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가 율법을 볼 때마다 내가 율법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라고 가슴을 치는 마음으로 하나님 의지할 게 없어서 하나님께 나아옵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게 하는 거죠. 구약의 백성들은 가슴을 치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제사로 나오게 했고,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성령을 기대지 않으며 기도하지 않으며 말씀 읽지 않으면 내 마음이 옛 습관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죄로 치닫는구나라는 것을 율법이 끊임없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고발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님, 제가 이렇게 비참한 존재입니다. 저에게 의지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계속해서 고발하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율법은 보호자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23절에 보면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었고 계시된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매인 바 갇혔느니라 라는 말은 감옥이라는 그런 뜻의 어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법적 보호자에 의해서 감시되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까지 죄로 더 못 나아가게 하고 지켜주는 용도로 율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시민적 용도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율법을 읽으면서 더 이상 마음에 찔리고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해가지고 더 이상 죄를 못 짓게끔 계속 감시하고 보호해주고 우리를 가둬놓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율법을 주셔서 더 이상 죄로 흥청망청 살지 못하게끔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기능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24절은 율법은 가정교사 역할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초등교사. 그 가정교사는 어떤 이제 제가 요즘 선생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선생님들은 참 매를 많이 들고 다니면서 저의 자유를 많이 제약했어요. 저는 정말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는 안 맞았네요. 대학교 때는 또 선배한테 맞고 군대 가면 선생님들한테 맞고 계속 맞으면서 자랐어요. 상당히 자유가 제약됐습니다. 성인이 되었는데도 한 20대 초중반까지는 계속 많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교사도 약간 그런 이미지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친밀함이나 인격적인 관계로 제시되는 게 아니라 보상과 처벌을 한다는 입장으로서 우리에게 제시됩니다. 그래서 율법과 거의 맥을 같이 하죠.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잘할 수 없는 자로 율법 앞에서 자리 서게 됩니다. 율법은 가정교사로 비유되면서 율법이 계속해서 우리를 키워간다. 나중에 이 아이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믿음이 생길 때까지 계속해서 자라게 하는 그런 어떤 교육적 목적을 가지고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가지 예를 들자면, 제가 너무 별났기 때문에 아버지가 무척 엄하셔서 많은 것들을 저한테 엄격하게 가르치고 많이 혼내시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때는 정말 억아처럼 느껴지고 고통스러웠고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부모가 돼보니 그 모든 것이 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제 인격과 실력을 키워주려는 아버지의 사랑이었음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렇게 혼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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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저의 그런 별난 습성들이 많이 고쳐지면서 이제 남들을 대할 때도 조금 더 옛날에 천방지축처럼 사람들이 대하지 않고 조금 더 얌전하고 조금 더 예의 있게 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그 안동 권씨라서 열심히 예절 교육 받고 일단 자라게 자랐는데 최선을 다해서 좀 인간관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다 부모님의 가르침이죠. 지금은 부모님이 저에게 예절 교육을 똑바로 앉아라 뭐 이런 식으로 안 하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부모님께 찾아가거나 부모님을 만나게 되면 아주 예의를 갖춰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그러한 교육들이 지금 부모님이 그걸 안 가르쳐 주시지만 제 몸에 익어서 계속해서 온전한 사회인으로 살아가게 하는 거죠. 기독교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은 죄인된 인간에게 너무 고통스럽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된 본성과 다른 것을 율법은 우리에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죄된 본성은 계속해서 이 길로 가기 원하는데 율법은 그 길이 틀렸다. 그렇게 가면 죽는다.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우리를 억압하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괴롭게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 살다 보면 내가 예수님을 안 믿었으면, 내가 율법을 몰랐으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시험도 한 번씩 종종 들 때가 있죠. 그 정도로 이 죄인의 어떤 본성을 계속해서 감시하고 붙들고 가르치는 그러한 기능을 율법이 끊임없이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보면요, 그 율법이 오히려 우리에게 족쇄라든지 우리의 마음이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억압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참된 안식과 자유를 누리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비로소 느끼게 됩니다. 내가 세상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안식을 누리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그것을 바라볼 때 율법은 우리에게 그것은 참된 기쁨과 자유와 안식이 아니다라고 끊임없이 가르치고 우리를 힘들게 했지만, 내가 성숙한 신앙인이 되고 보니, 내가 율법을 억지로라도 지키며 살다 보니 이 율법을 지킴으로써 주어지는 그 참된 자유, 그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먹고 사는 그 기쁨, 죄의 노예로 살지 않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그러한 정체성으로 살지 않고 오히려 나를 비우고 남을 부욕해하는 그 힘든 인생을 살았지만 그것이 나에게 가져다주는 참된 즐거움이, 아, 정말 율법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었구나. 아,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켜야만이 우리 영혼에 참된 기쁨과 참된 즐거움과 참된 안식이 주어지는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을 지켜야만이 나에게 참된 기쁨이 있다는 것을 비로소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한 목적, 구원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들, 아브라함의 백성들에게, 자기 백성을 삼으신 자들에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율법을 주신 것은 그렇게 구원을 받은 자로서 구원을 누리고 살아가려면 율법을 지키고 살아갈 때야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자유를 맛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면 우리도 정말 기쁘고 즐겁고요. 또 이것은 율법을 지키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원래 의지 자체가 죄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의지 자체가 노예의 의지였죠. 죄만 짓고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비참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다시 사셨습니다. 그의 피로 우리를 자유케 하셨어요. 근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는 자유케 되는 순간, 아, 이제 내가 자유가 되었다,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 자기 피값으로 우리를 사랑하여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자기의 모든 살을 찢고 자기의 피를 모두 피를 흘리시며 우리의 죄를 끝까지 중보하신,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들이 용서하소서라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그 자유를, 우리가 받은 자유를 기꺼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유의지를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율법을 지킨다는 건 그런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때까지 내 노예 의지를 가지고 죄를 마음대로 지으면서 죄를 흥청망청 지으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며 살았는데, 주님께서 이제 나에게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그런 참된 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내 삶과 내 옛 습관을 끊임없이 죄로 치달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데 내 자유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것이 율법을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참된 기쁨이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러한 두 가지 통로가 된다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했던 그 갈라디아의 거짓된 사람들의 말은요, 율법을 두려워 떨게끔 받아들이게 합니다. 율법이 친절하지 않고 기쁘지 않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 또 지켜야 될지, 어느 정도까지 지켜야 만족이 될지, 또 얼마나 율법이 까다롭고 많은 것을 요구하는데, 이거를 내가 과연 이 짐을 지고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떤 두려움이 생기고요. 또 율법을 두려워하다 보면 우리는 이런 마음을 품게 됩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내가 자꾸 사람을 만나면 죄를 지으니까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야겠다 하면서 자꾸 산으로, 수도원으로 자꾸 올라가 버리고 이제 세상과 멀리하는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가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실제로 제가 복음을 잘 모를 때 그랬습니다. 하나님, 제가 살면서 짓는 게 죄뿐이라서 그냥 얼어 죽는 게 제일 의로운 상태로 죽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20대 중후반 때 하나님께 앞에 수련회 열심히 갔다 와서 잘 살겠습니다 할 때마다 무너지니까 제가 너무 답답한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할까? 내가 빨리, 지금이라도 빨리 죽는 게 덜 죄를 짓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으로 만약에 제 아들이 아빠, 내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또 내가 바지에 오줌을 쌌네. 내가 그것 때문에 날마다 혼나는데 아빠, 나는 살면서 하는 짓이라고는 바지에 오줌 싸는 것밖에 없으니까 내 생명을 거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 잘 못하는 건 당연하고 조금씩 조금씩 그 아버지하고 살고 나와 살다 보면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지금 더 가고 있는데 그게 너무 답답해서 그게 무서워서 아버지, 제가 지금 죽는 것이 오줌을 덜 싸는 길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참 황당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가 율법 앞에서 완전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구원받은 자로서 율법을 더 지키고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율법을 잘 못 지키고 하나님 말씀 말고 또 내 옛습관 가운데 살 때가 참 많지만 율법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것이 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기쁨이니 내일은 조금 더 율법을 더 잘 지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잘 기억하고 말씀과 기도에 힘써 보려고 하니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결단하겠습니다. 라는 어떤 은혜의 통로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으려고 이것을 구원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율법을 보면 율법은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은혜 아래, 약속 안에 우리에게 율법을 주어졌다는 것을 믿으면 율법은 우리가 구원을 더 확실하게 누리게 하고 평안을 누리게 하고 기쁨을 누리게 하고 하나님과 이웃 간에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게끔 우리에게 날마다 황금길을 제시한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